우리가 계속해서 요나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수요 기도에 나누고 있습니다. 이 요나서는 아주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이 요나서를 읽다 보면 이야기를 읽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마치 영화를 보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드라마를 볼 때 어떤 드라마가 재미있냐면 이야기 전개가 빨리빨리 되는 드라마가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몰입도가 있기 때문이죠. 이 요나서는 4장밖에 되지 않은 아주 짧은 예언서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깊은 몰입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짧지만 굉장히 넓은 공간을 사용하고 있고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들, 또 하나님의 역사, 순간순간 드러나는 이야기들이 마치 영화와 같이 한순간 한순간마다 그 장면 장면마다 굉장히 깊고 또 새로운, 그래서 저는 이 요나서를 읽을 때마다, 매번 읽을 때마다 참 다른 순간들 또 다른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참 요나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딱 요나 같기 때문이죠. 지난주 우리 권목사님도 그런 말씀 하셨는데, 우리가 보통 신앙생활하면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성경의 인물 중에 내가 사랑하는 인물들, 내가 좋아하는 인물들을 꼽으라면 요셉이 등장하기도 하고 아브라함, 또 이삭, 수많은 야곱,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사실 요나가 등장하는 경우들은 거의 보질 못합니다. 그런데 저는 요나를 꼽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딱 요나 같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참으로 깊습니다. 왜냐하면 이 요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 다함 없는 사랑, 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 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을 낯선 회개라고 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요나서 3장에 등장하는 이 니느웨의 회개, 즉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회개는 굉장히 이 성경에서 찾아보기 드문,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는 이 요나서 3장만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한 회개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3장에서 이것이 니느웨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다라고만 딱 니느웨를 빼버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돌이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와 거의 동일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의 모습처럼 이 앗수르가 회개합니다. 삼베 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어떻게 보면 이방 민족들에게 일어날 수 없는 일과 같이 굉장히 놀랍고 특별히 낯선 회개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이 역사적인 사건, 이 구원의 사건만을 떼어놓고 보자면 굉장히 아름다운 장입니다. 그런데 이 안에는 아주 특별한 메타포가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 그에 대비하여서 회개하는 앗수르 민족, 이 니느웨 백성들을 대조하여서 보여주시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 요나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킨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는 온전한 회개를 하지 않고 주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3장 다음에 등장하는, 다음 주에 등장하는 4장에 요나는 앗수르가 회개하는 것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속에 심히 분하였다, 하나님 앞에 화를 내었다라고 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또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하여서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니느웨로 가서 그 성읍에 들어가게 됩니다. 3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여러분, 이 고고학자들의 발굴에 의하면 니느웨의 이 둘레, 니느웨라고 하는 이 성읍의 둘레가 약 95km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 서울의 둘레가 한 157km라고 한다면 약 3분의 2 정도, 서울의 3분의 2 정도의 크기가 이 니느웨 성읍의 크기였을 것이라고 고고학자들은 예상합니다. 이 97km 정도 되는 이 성읍을 하루만 돌아다니면서 요나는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이것을 아주 은혜롭게 읽으면, 아, 이렇게 큰 성읍에 하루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더니 이 성읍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더라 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왜 3일 동안 다녀야 되는 큰 성읍인데 왜 요나가 하루만 다녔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들이 분분합니다. 요나가 대충 3일을 전해야 되는데 이 백성들의 회개를 보고 싶지 않은 마음에 그냥 하루 대충 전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예를 들자면 여러분, 서울을 이렇게 보자면 이 경부고속도로를 통해서 서울을 진입해서 이 한남대교를 거쳐서 남산 1호 터널을 거쳐서 경복궁까지 들어오는 이 길, 이것은 둘레길을 거치지 않고 하루 만에 중심부로 들어올 수 있는 길입니다.
이렇게 중심부를 다니면서 여기 보면 백성들이 회개하고 또 왕이 회개하는 장면이 등장하죠. 왕이 들으려면 왕이 있는 성읍까지 가까이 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중심부를 지나서 전체를 돌지 않고 중심부를 거쳐 들어왔기 때문에 하루만 전에도 온 백성 전체가 회개할 수 있었다. 뭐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전자, 특별히 이 요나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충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3일을 돌아야 될 니느웨 성읍을 3일 동안 충실히 돌기보다는 하루 자신이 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이 하루를 돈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4장으로 이어지는 말씀을 읽다 보면 그 생각이 더 분명해집니다. 어찌되었건 그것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재밌는 사실은 이 하루의 길을 통해서, 하루길을 통해서 니느웨 성읍을 돌았는데 백성들이 먼저 회개를 합니다. 백성들이 베옷을 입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회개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소식이 왕과 고관들에게 들리죠. 그래서 왕과 고관들이 전 국민, 이 니느웨 성읍에 있는 전 시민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물조차 입에 대지 말 것을 선언해 버립니다. 엄청난 회개입니다. 이런 회개의 역사 가운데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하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나는 온전한 순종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까도 나눴지만 하룻길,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룻길을 돌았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온전한 순종이 아닌 불온전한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온전하게 바꾸어 내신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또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이 불온전하고 때로는 나약하고 때로는 얼마나 많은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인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불온전함은 하나님이 일하시게 되는 중요한 통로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까도 나눴지만 요나서 3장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다른 민족, 민족 전체를 회개시키시고 구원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구속사의 아주 특별한 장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만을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온 세계, 온 열방, 온 민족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가 시작되는 장입니다.
그래서 이 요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출발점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들에게만 하나님의 사랑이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온 민족, 온 세계, 온 열방에 하나님의 사랑이 닿지 않는 곳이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요나는 그것이 매우 불만족스럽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만, 하나님의 백성인 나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른 민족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그의 마음 가운데 불편함이 있다는 것이에요. 시기심도 있고요, 질투도 있습니다. 탐욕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마치 그랬던 것입니다. 온 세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만, 나만 우리 자신의 이익과 만족에 집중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요나 한 사람의 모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을 보여주시면서 반대로 앗수르 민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생각하자면 이 앗수르 민족은 구원받을 수 없는 백성입니다. 멸망받아야 될 백성이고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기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것이 못마땅합니다. 불만족스럽습니다. 왜 우리가 아닌, 우리가 더 사랑받아야 되는데 왜 저들을 향해 하나님은 사랑을 흘려보내고 계신가? 이러한 모습 자체가 요나에게는 매우 낯선 모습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낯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낯선 이 앗수르 민족의 회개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 나가야 합니다. 이 요나서를 보면요, 전 우주적인 사건이기도 하면서 한 사람을 마치 핀셋을 들고 하나의 점, 하나의 작은 알갱이 하나를 집어내는 것 같은 그러한 메시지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그 큰 역사, 전 우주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과 동시에 하나님은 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를 붙들고 계시다고 한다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그 요나를 향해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온 우주를 사랑하시면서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명령을 놓치지 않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구원받을 사람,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 우리는 하나님의 칭찬받을 사람, 아니 칭찬받을 수 없는 사람을 이분법적으로 나누어 놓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은 칭찬받는 쪽에 넣어놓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나님의 판단, 또 때로는 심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그 대상자들에게 내어놓을 때가 많다는 것이에요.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어느 순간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편에 저를 슬그머니 넣어놓고 반대편에 있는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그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는 않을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얼마나 연약한 모습일지요. 그런데 이 요나서를 읽다 보면 그러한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러한 연약함을 가진 저를 끝까지 함께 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읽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회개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기에 우리는 죄를 짓고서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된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지 않았을까요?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끊임없이 나아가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들이 드린 이 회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신의 입술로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었지만 그의 삶의 방향, 마음 깊숙한 곳을 돌이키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앗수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회개에 대한 영역을 다시 한번 건드리고 계시는 것이에요. 이 앗수르 백성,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 너희가 생각할 때 판단받고 저주받아야 될 이 백성들을 내가 구원할 때 이 백성들은 이렇게 이토록 자신의 모든 것들을 쏟아내며 재를 뒤집어 쓰고 삼베옷을 입고 자신을 불편하게 만들면서 회개하는 모습을 너희가 봐라. 그런데 과연 너희의 모습은 어떠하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안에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술로만 고백하는 회개가 아닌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회개를 우리는 끊임없이 싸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우리는 여전히 온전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연약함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연약함 있는 모습 그대로를 통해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용하심에 대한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감사가 있느냐를 우리는 기억하고 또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삶을 성찰할 때 매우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고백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으로 니느웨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인간의 불완전함, 또 인간의 연약함, 인간의 가지고 있는 수많은 그 마음 가운데 욕심과 이기심을 넘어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그 연약함 가운데에서도 이루어 가셨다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그 구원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때로 우리는 그렇습니다. 아, 저 사람은 좀 크게 심판받아야 될 것 같아. 아, 저 사람은 진짜 못 쓰겠어. 저 사람은 안 되겠어. 아, 저 사람은 진짜 좀 아니야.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사랑하시고 그를 들어쓰신다고 했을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드는 마음과 생각들은 어떠할까요? 정직히 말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왜 저 사람? 내가 아니고 왜 저 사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구원해 가시며 그 사람을 판단하고 있고 정죄하고 있는 나 역시도 구원해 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이 요나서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낯선 회개를 때로는 당황스러워 할 수 있지만 이 낯선 회개를 바라보며 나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요나와 같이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그 낯선 회개 속에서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 개인의 구원을 넘어서서 하나님은 온 우주적인, 우리가 판단했을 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정죄받아 마땅하고 심판받아 마땅하고 하나님의 큰 징벌을 받아 마땅한 그러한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요나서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또한 우리의 마음속에 이 세상의 어떤 부류, 어떤 사람들, 우리가 바랐을 때 심판받아 정죄받아 마땅한 그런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사랑한다 말씀하셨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 불편함과 우리의 마음속에 무언가 알 수 없는 우리의 마음속 찾아온 마치 요나와 같이 이 니느웨의 구원에 대해 불편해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회개는 입술의 회개가 아니라 삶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내 삶을 돌이켜 내가 사랑하지 못했던, 내가 용서하지 못했던, 용납하지 못했던 그 사람들을 완벽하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향해 오늘 요나 3장에 등장하는 요나가 그 성읍으로 향해 그 발걸음을 옮깁니다. 불온전합니다. 완벽하지 않습니다. 연약합니다. 그러나 그의 삶을 돌이켜 작은 발걸음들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그 작은 실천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가는 아주 중요한 통로입니다. 요나는 다시 화를 냅니다. 그러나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괜찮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순간순간 돌이켜 끊임없이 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애써 싸울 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사역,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우리 자신 스스로 우리를 완전히 돌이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조차 구하지 않고 내 마음속 판단과 내 마음속 생각과 내 마음속 사랑을 가지고 누군가를 바라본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가장 큰 통로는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 나의 삶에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을 내가 잃어버리지 않게 믿음을 다해 최선을 다해 싸워가는 믿음의 삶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낯선 회개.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며 한 가지 생각을 해보았어요. 과연 나는 다른 목사님이 아닌 예수님과 관계없는 어떠한 그냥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회개할 수 있을까? 여러분, 오늘 이 앗수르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이런 고민을 해볼 수 있어요. 과연 나는 누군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나의 삶을 돌이킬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는 때로 세상의 목소리에 대해서 세상은 세상, 교회는 교회, 굳이 세상의 판단과 비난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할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 교회 안에서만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하나님이 지으셨다면 세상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꼭 이 강단에 있는 목사를 통해서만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의 모든 질서 가운데 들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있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마치 오늘 앗수르에게 이 낯선 이방 선지자의 메시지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온전하게 들려 이들 백성들이 회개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 우리가 그것을 듣기 위해서 우리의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영혼을 열어 주의 음성을 듣기 위해 우리의 믿음의 싸움을 다하고 있는지, 우리는 이 낯선 회개 속에 우리 자신을 정말 다시 한번 낮추어 우리가 우리의 삶에 회개해야 될 것들을 다시 한번 찾고 주 앞에 온전히 회개함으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구원을 향해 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